이완규 전 법제처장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증인 선서를 거부했다. 통쾌한 이완규의 용기에 감사드리며 무도한 민주당 의원들에 대해 10년 묵은 가시가 씻겨내려가는 기분이었다. 법사위 국감장이 아수라장이 됐다. 우리 보수우파는 이날 하루 통쾌한 승리감을 맛보았다. 그렇지 않은가? 어, 맞아. 추미애 위원장이 쩔쩔맸다. 마치 아이를 달래듯 어르는 모습을 보는데 가소로운 모습이었다. 그렇지? 어, 맞아. 이완규 전 처장은 법사위 국감에서 자신의 선서 차례가 되자 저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3조 제2항에 따라 선서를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서 이에 따라 선서를 거부하겠다고 일갈했다. 민주당 의원들은 이완규의 꼿꼿한 모습에 기가 죽었다. 말로 민주당을 정정당당하게 박살내버린 순간이었다. 삼청동 안가 회동과 관련해선 오늘 신문 예정 사항으로 되어 있는 안가 모임과 관련해서는 수사 중이라면서 선서를 거부했다. 그러면서 민주당 법사위원들을 호통쳤다. 뭐라고 했는데? 어, 말할게. 여기 민주당 의원들께서 저를 고발한 것으로 아는데 제가 지금 수사 중이어서 선서를 거부하겠다. 추미애가 따리를 붙었지. 뭐라고? 들어봐. 내란범이 포고령을 발령하면서 국민 기본권을 탱크로 밀어붙이려고 할 때 침묵 방조하셨다. 내가 틀렸어요? 어, 틀렸어. 증언할 책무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지. 니들 이래도 되는 거냐? 니들이 지금 이완규 전 처장을 고발하지 않았나? 어, 그래. 고발한 사람이 수사하고 고발한 사람이 재판하고 이래도 되는 거냐? 어, 안 되지. 그래서 선서를 거부하겠다. 어, 알았어. 추미애가 소리쳤다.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할 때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돼 있다. 어, 알아. 할 테면 해봐. 얘기했잖아. 증인도 정당한 법에 따라 증언을 거부할 권리가 있단다. 어, 알았어. 나경원 의원이 거드는데 아주 든든해 보였다. 증인은 분명히 헌법과 국회법에 따라 형사소추 내지 공소제기 염려가 있기에 당연히 선서 거부권이 있다. 어, 알았어. 민주당은 다수에 의한 폭정을 일삼고 있는데 제발 정신 차려라. 어, 알았어. 추미애가 놀라서 입이 떡 벌어졌다. 한참 동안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의원님들, 선서 자체를 하지 못하게 엄호하고 계신 게 말이 됩니까? 어, 말이 된다. 민주당 니들도 허구한 날 니들 맘대로 했잖아. 어, 알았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